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땀을 식히려고 이곳에 왔어요. 이곳이 어딘지 너무 궁금하시죠? 바로 짜잔! 원앙폭포에 왔습니다. 제주도 하면은, 제주도 계곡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 바로 돈내코죠. 돈내코 중에서도 시원한 폭포수를 맞으면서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원앙폭포로 가려고 해요. 다행스럽게도 이제 가는 길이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시원한 나무 그늘 밑에서 걷고 폭포 구경도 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가보고 싶은데 <laughs> 지금 바로 가볼게요. 이제 물가 근처로 와서 그런지 산책로 아래로 물소리가 들려요. 물소리와 그리고 사람들 노는 소리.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좀 물놀이 복장을 하고 올 텐데 꼭 이러지, 꼭 이런 날은, 그쵸? 와, 이런 가파른 계단은 생각도 안 했는데 여기에도 천재형 계단, 천재형 폭포 뺨치는 계단을 내려와야 합니다. 진짜 더운 여름. 굉장히 덥지만 이제 시원한 물놀이를 할 걸 생각하면은 이 정도 더위는 끄떡없겠죠? 너무 부러워. 나도 하고 싶어, 진짜. 오늘 즉흥이라서 이렇게 옷을 입고 온 저를 참 원망합니다, 진짜. 밑이 다 돌이라서 다이빙은 절대 금지지만 정말 뛰어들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져요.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까 내려올 때도 가파른 건 느꼈지만 올라가려고 이렇게 보니까 경사가 한 70도는 되는 느낌이에요. 난 물놀이도 못했는데. <laughs> 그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여기 이 돈내코를 한 거의 10년 만에 온 것 같아요. 10년 만에 왔는데도 물놀이도 못하고 이렇게 가게 돼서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산책로를 따라 다시 아까 들어간 입구 쪽에 나오면 매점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미있는 물놀이 하고 난 후에 맛있는 든든한 간식거리도 드시고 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다음 여행지 소개하러 저는 이만 갈게요. 안녕!